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 전체를 살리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. 자, 이 문제 살펴보시면 여기 있는 103점과 여기 있는 101점이 이미 흑돌 안에 갇혀가지고 잡혀있는 그러한 모양인데, 자, 하지만 흑이 잘 둬야지만 살릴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곳을 직접 따내는 건데요. 하지만 이곳은 백이 이쪽으로만 오더라도 흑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 이유는 흑이 이런 데는 못 두죠. 또는 이런 데 못 둡니다. 왜냐? 이거 두는 자체로 흑의 수가 스스로 메워지기 때문에 흑이 잡히겠죠. 자, 그렇다는 이야기는 흑이 다른데 결국 손이 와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쪽으로 오면서 자동차 오궁에 치중 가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 흑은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백 한 점 직접 따내는 거는 실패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곳인데요. 자, 이곳 같은 경우는요, 백이 이쪽으로 오면 흑이 역시나 잡히게 됩니다. 결국에는 이곳을 따내줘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또 치중 오면서 어차피 흑이 따내도 옥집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흑이 잡히게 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것도 실패가 되고요. 자, 그리고 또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곳을 오는 건데, 자, 이쪽으로 두는 이유는 백한테 이렇게 받아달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흑이 따내면서 백이 못 두죠. 그러면 이거 지금 자체적으로 번개사궁 모양 아니냐 라는 게 제 흑의 생각인데, 하지만 백이 이런 식으로 안 두겠죠. 자, 지금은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. 그럼 백 입장에선 여기 따줘야 되는데 그때 또 치중 가면 어차피 여기 지금 따내더라도 옥집이 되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잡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실패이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자, 지금 해본 곳이 여기, 여기, 여기 세 군데를 해봤죠. 자, 남아있는 한 군데, 그곳이 바로 정답이 되는데요. 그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자, 이곳으로 뒀을 때 백이 이쪽으로 둘 거예요. 자, 여기서 흑이 잘 둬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따낸다? 이건 안 됩니다. 이거는 백이 치중 옵니다. 그럼 결국에는 흑이 따줘야 되는데 그때 먹여치기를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옥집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면 흑이 잡히는데, 자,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또 좋아요. 자, 이쪽으로 왔을 때는 백이 그냥 따내면 들어갑니다. 그럼 결국에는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 그럼 이쪽을 먹여치더라도 따내는 순간 번개사궁 모양이 나오겠죠. 그럼 흑을 살릴 수가 있고요. 만약에 이 장면에서 백이 이쪽을 둔다. 그때는 따낸 순간 A와 B가 맞보기가 됩니다. 백이 이쪽으로 치중 오면은 이쪽으로 오면서 역시나 흑이 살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흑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